네, 2020년 6월 17일 수요일 한겨레 1면 기사입니다. 북한 개성 연락사무소 폭파, 청와대 평화 기대 저버려. 북한이 16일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전격 폭파했다. 정부는 북한의 일방적 폭파에 강력한 유감을 표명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날 대화의 창을 닫지 말라고 요청했음에도 북한이 예고했던 대남 강경책을 착착 실행하면서 남북관계는 앞을 가늠하기 어려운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다. 4.27 판문점 선언에 따라 남북 간 새로운 소통과 협력의 창구로 개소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의 파괴는 한반도 평화에 짙은 먹구름을 드리우는 상징적 사건으로 비친다. 통일부는 이날 오후 북한이 오늘 오후 2시 49분 개성 남북공동연락사무소 청사를 폭파했다고 밝혔다. 청와대가 국방부에서 제공받아 공개한 영상을 보면 지상 4층, 지하 1층인 청사 건물은 폭파 3에서 4초 만에 희뿌연 연기와 함께 무너져 내렸다. 당시 폭발은 바로 옆 15층 개성공단 종합지원센터 건물 일부가 함께 부서져 떨어져 나갈 만큼 여파가 컸다. 북한 조선중앙방송은 몇 시간 뒤 연락사무소가 비참하게 파괴됐다고 보도했다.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폭파는 13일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1부부장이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가 형체도 없이 무너지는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예고한 지 사흘 만이다. 2018년 4.27 판문점 선언에 따라 그해 9월 개성공단에 설립된 남북공동연락사무소는 21개월 만에 사라졌다. 청와대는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상임위원회 회의를 긴급 소집해 대응책을 논의한 뒤 언론 브리핑을 통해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파괴는 남북관계의 발전과 한반도 평화 정착을 바라는 모든 이들의 기대를 저버린 행위라고 강력한 유감을 표명했다. 청와대는 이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사태의 책임이 전적으로 북측에 있다며 북측이 상황을 계속 악화시키는 조처를 할 경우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서호 통일부 남북연락사무소장은 남북관계에서 전례를 찾을 수 없는 비상식적이고 있어서는 안 될 행위라며 2018년 판문점 선언의 위반이며 남북공동연락사무소 합의서의 일방적 파기라고 비판했다.
앞서 북한군 총참모부는 이날 노동신문 등에 게재된 공개 보도를 통해 당 중앙위원회 통일전선부와 대적관계 부서들로부터 북남 합의에 따라 비무장화된 지대들의 군대가 다시 진출하여 전선을 요새화하며 대남 군사적 경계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행동 방안을 연구할 때에 대한 의견을 접수했다고 밝혔다. 북한군이 북남 합의로 비무장화된 지대를 특정하지 않았지만 2003년 개성공단을 착공하며 개성과 판문점 주변의 후방으로 옮겼던 1에서 2개 사단 규모의 병력과 화력, 2018년 9월 남북 간 체결된 9.19 군사합의에 따라 초소화하기가 철수된 판문점 공동경비구역과 시설문이 전면 철거된 비무장지대 내 GP 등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인다. 총참모부는 또 지상전선과 서남해상의 많은 구역들을 개방하고 철저한 안전조치를 강구하여 예견되어 있는 각계각층의 우리 인민들의 대규모적인 대적비라 살포 투쟁을 적극 협조할 때에 대한 의견도 접수하였다며 남북 탈북 단체들의 대북 전단 살포에 맞대응하기 위한 대남 전단을 살포할 뜻도 밝혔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우리 군은 북한군의 동향을 24시간 면밀히 감시하면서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며 북한이 군사적 돌발을 감행한다면 우리 군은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